깨비키즈.
당나귀 알. 옛날 한 마을에 바보였지만 마음씨 착한 바우가 살고 있었어요.
바우야, 장에 가서 필요한 물건 좀 사오느라.
네, 어머니.
장에는 바우가 처음 보는 물건들이 많았어요.
아저씨, 이건 뭐예요?
에? 이거 말이냐?
달덩이 같기도 하고 커다란 개떡 같기도 하고. 히히히히.
이 녀석 수박을 처음 보나? <laughs> 그렇다면? <laughs> 아, 이건 당나귀 알이란다. 따뜻한 아랫목에 닷새 동안 이불을 덮어놓으면 당나귀 새끼가 태어나지.
우와, 정말요? 아저씨, 당나귀 알 하나 주세요.
바우는 집으로 돌아와 아랫목에 수박을 묻어두었어요. 닷새가 지나고 바우는 이불을 들춰보았어요.
우와, 이게 무슨 냄새야?
수박이 썩어서 고약한 냄새가 났어요.
내가 상한 알을 사왔나? 아깝지만 할 수 없지.
바우는 뒷산으로 가서 썩은 수박을 수풀 속에 던져버렸어요. 그런데 갑자기 수풀 속에서 당나귀 새끼가 불쑥 튀어나왔어요.
우와, 당나귀 새끼다. <laughs>
바우는 당나귀 새끼를 집으로 데리고 와 정성껏 보살폈어요. 다음 날 바우 집에 한 농부가 찾아왔어요. 내 당나귀를 내놓으시오.
무, 무슨 말씀이신지?
농부는 집안을 이리저리 살피더니 마구간에서 당나귀 새끼를 끌고 나왔어요. 잠시 볼일을 보러 간 사이 당나귀를 훔쳐가다니.
안 돼요. 이거 당나귀 알에서 나온 내 당나귀예요.
세상에 당나귀 알이 어디 있냐? 농부는 바우와 함께 수박 장수를 찾아갔어요.
봐요, 이게 당나귀 알이에요.
에? 이건 수박이잖아. 그제야 농부는 어떻게 된 일인지 알게 되었어요. 이런 나쁜 사람, 아이를 속이다니. 아유, 저, 저, 죄송합니다. 돈을 돌려드릴 테니 용서해 주십시오. 수박 장수는 바우가 낸 돈보다 훨씬 더 많이 돌려주었어요. 하지만 바우는 전혀 기쁘지 않았어요.
분명 그 알에서 당나귀 새끼가 나왔는데.
얘야, 수박 장수에게 받은 돈이면 좋은 당나귀 새끼를 살 수 있을 게다.
정말요?
바우는 귀엽고 튼튼한 당나귀 새끼를 사서 집으로 돌아왔어요.
어머니, 어머니, 이것 좀 보세요.
어머, 당나귀 아니니?
역시 그건 당나귀 알이 맞았어요. 결국 이렇게 당나귀가 생겼잖아요.
뭐라고?
<laughs>
좋아요 꾹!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